엘지는 이번에 성적이 어땠어요?
저희 삼 등 했습니다.
삼 등.
최종 사 등이지. 두산이 이 등 됐으니까.
해가지고. 그러니까 진짜 제일 궁금한 게 솔직히 이건 시청자도 또 제일 궁금할 거야. 이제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하면 포상이 도대체 어떻게 팀마다 각 다를 거 아니에요?
작년에 엔씨가 우승했을 때 그 고급 독일 승용차 벤츠 있지.
네.
그거 줬어?
돈으로, 돈으로. 그러니까 어, 그 정도의 값어치를.
그 정도의 값어치를.
그러니까 역대급 가장 포상금이 많았던.
최, 최, 최소 일억.
이, 삼.
와. 그거를. 아니 그리고 안 해봤지만 우승하면 어, 뭘 해주겠다.
뭘, 뭘 해주겠다.
근데 엘지 같은 경우는 롤렉스 시계가.
와.
아, 공약을 걸어놓은 거야?
그 시계가 무슨 시계냐면은.
무슨 시계?
이제 엘지 그 구본무 회장님 이제 그 회장님이 야구를 엄청 좋아하셨어. 그래서 엘지가 구십 년에 창단을 했어. 이제 구십 년에 엠비씨 청룡을 인수하면서 구십 년에 창단하자마자 우승했고, 구십사 년에도 우승했고, 구십 년대 십 년 동안 한국 시리즈 다섯 번인가 올라갔어. 그러니까 그렇게 강팀이었어. 음. 그러다 이제 구십팔 년에 어 얘네 선물 하나 해줘야지 하면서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한테 선물을 주신다고 롤렉스 시계 이제 그 데이토나.
데이토나.
어, 데이토나인데 보호성 말도 안 되게 박힌 거.
음.
그러니까 그 당시 시가가 팔천만 원으로 알고 있거든. 이게 얼마 전에 삼 년 전인가 그거 소지 한 번 한다고 했는데 그게 육백만 원인가 들었어. 그거 청소하는데. 근데 그거 보관한 지가 이제 구십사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이십칠 년 된 거지.
어, 그럼 그걸 아직도 못 주고 있는 거야?
어. 근데 그때 이제 같이 사셨던 술이 있는데 그게 또 무슨 뭐 어떤 되게 비싼 술인데 그거는 저거 폐기 처분했대.
아, 다 날라갔대.
그게 다 날라갔대. 어, 다 날라가서 그게 아, 싹 증발을 했대.
음. 그럼 에스에스지는? 에스에스지는 그 뭐 뭐 주나 뭐 신세계 상품권이나 뭐.
저희는 <clears throat> 저희 그 별다방 커피가 저희 이월 달 캠프부터 매일 팔십 잔씩 와요.
어. 와. 매일?
원정 가면은 그 근처에 별다방에서 팔십 잔씩.
네.
종류도 뭐 아메, 아메리카노 몇 잔, 뭐 돌체 콜드브루 몇 잔 이렇게 해서 팔십 잔씩.
와. 나는 뭐 엘지, 롯데, 넥센, 한화 이렇게 있는데 한화는 수훈 선수 이렇게 되면 갤러리아 상품권, 엘지는 엘지 핸드폰, 그다음에 의류, 롯데는 자일리톨하고 크런키를 그렇게 줬어.
너 잘 얘기해 진짜로?
진짜로요. 나 그래서 경기하는데 여기 아구가 먹어가지고 자일리톨이 한 이십 개 그렇게 줬었고, 키움은 타이어 교환권.
넥센 그 당시 이제 넥센 어, 넥센 히어로즈니까 넥센 타이어.
넥센, 넥센, 넥센
나도 수원에 있을 때 그 우리 뭐 휴대폰이나 노트북 뭐 이런 건 기본적으로 다 받았었던 것 같아요.
와.
나는 케이티 있을 때 뭐 전화기 그거 무료 다 썼는 거 에스케이도 마찬가지고 케이씨씨는
그거 샤시 샤시 주는 거 아니야?
아니요.
장판 장판.
아니야 뭐 진짜로 집에서 뭐 뭐 뭐 뭐 뭐 업그레이드 되면 막 유리, 뭐 나무,
어, 어.
인테리어 해야 돼.
어, 뭐 그까지.
어. 야, 태양아.
네.
야, 에스에스지 마지막 날 가을 야구 떨어졌잖아.
네.
야, 어땠어?
진짜 모든 선수들이 올 시즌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까지 되게 잘 싸웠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시즌 초반부터 이 선발 투수의 부상이 네 명, 다섯 명이 한 번에 우르르 나가다 보니 진작에 하위권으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상황이었는데.
너가 그 부분에서 또 많이 기여를 했잖아. 선발 중간 왔다 갔다 하면서.
그렇죠. 저는 뭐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선발 투수를 하고 싶다는 게 좀 마음속에 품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 기회라는 게 진짜 아무도 모를 때 오는 게 또 기회더라고요.
One and one. 방망이 돌아갔습니다. 삼진.
삼 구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. 잔루 만루. 이태양 선수 오늘 대체 선발로서 더없이 좋은 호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잘할 때도 있고 제가 또 저희 팀 하면은 저희 팀의 이미지가 또 에스에스지 랜더스 하면 홈런이거든요. 정의 형이 또 홈런왕 먹었잖아요. 팀 홈런 일 위고. 제가 또 투수 쪽에서 피홈런 일 등을 먹었거든요.
<laughs> 뭐든지 일 등만 하면 돼. 어.
올해 홈런 몇 개 맞았어?
뭐 가볍게 스물다섯 개 정도.
와우, 좀 맞았다.
유강남한테 맞아봤어?
강남이한테는 아, 제가 강남이 좀 강하거든요.
오.
강남이도 알아요.
그럼 뭐 포크볼 던지면 내리 그냥 스윙이겠지 뭐.
근데 올해 약간 공략법을 좀 찾아가지고 아마 내년 예, 내년에 살짝 예.
자존심, 자존심.
어, 나 이런 얘기 좋아해.
어.
나 trash talk 좋아해.
어, trash talk.
자존심 상하지 않겠다.
근데 야구할 때 포지션은 각자 어떻게 정하게 된 거예요?
일단은 다 하지. 투수도 하고 뭐 포수도 하고 이제 뭐 내야수 외야수 다 하면서 그러다 보면 그 몸에 맞는 옷을 입게 되는 것 같아요. 그 포지션이라는 게 자기 몸에 맞는 난 옷이라고 생각을 해.
아니 근데 포지션 얘기 나와서 그런데 우석이한테 궁금한 게 나는 그 막 엠엘비 보면 마리아노 리베라 그리고 한국은 뭐 오승환 이런 선수 보면서 저- 아 저는 마무리가 제일 멋있더라고요, 야구에서.
네. 그 이게 뭔가 이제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내 손으로 잡았다는 그 짜릿함은 네, 이게 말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기분이 딱 좋은 것 같아요.
아.
내 승리를 내가 끝 이게 딱 매듭지었다.
우리 팀의 승리를 내가 딱
네, 우리 팀을 내가 끝냈다. 남들이 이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기분이잖아.
아, 이런 마인드셋이 있어야 마지막 아웃, 아웃 카운트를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정확한, 어, 정확한, 어, 어.
근데 아 내가 저 선수는 나 강속구 꽂으면 무조건 잡을 수 있는데 강남이 형이 뭐 자꾸 빼라고 한다든지 변화구 던지라고 한다든지 그때 무슨 생각 드는지.
이제 가끔 이제 제가 던지고 싶은 걸 던져서 안타 맞을 수도 있고 이제 그런데 이제 강남이 형이 그러면은 이렇게 보고 진짜 정확하게 강남이 형 사인 낸 거 이제 맞으면은 그냥 괜찮다고 이렇게 하는데 아, 아니라고 내가 던지고 싶고 던지겠다고 해서 안타 맞으면
네, 약간 있긴 있어. 어,
진짜 진짜 이게 있어요. 진짜 이게 있어요.
아니, 얼굴 표정이 조금 못 숨기거든.
아,
약간 못 숨기거든.
아니 근데 그러면 투, 투수가 포수 말 안 들을 때 무슨 생각 들어?
진짜 가서 진짜 진짜 뺨 한 대 때리고 싶네 진짜. 올라가가지고 진짜.
근데 저는 제가 져주죠. 제가 후배니까 아 죄송합니다.
근데 오늘 저기 애들이랑 시합할 때 느꼈잖아. two three 변하고 딱 던지려고 할 때 와 이거 던지면 못 던질 것 같은 거.
오늘 느꼈어요. 그거 오늘 느꼈어요. 와, 와. 아 이제 투수의 마음을 알겠다 이제. 와.
투수 마음 알겠지?
오늘 기분 좋았던 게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뭐, 뭐 던질까 이렇게 저한테.
아니 근데 강남이 에스에스지랑 게임 하는데 역대급 실수를 했다라는 썰이.
네. 아, 그렇죠. 그냥, 그냥 가슴속에 이제 묻어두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오네요. 어제 이게 임팩트가 너무 커가지고 공, 그러니까 주자랑 공에 손이 있었던 사람들 다 귀신을 본 거예요.
이제 동점 상황이었지. 원아웃 만루야.
끌어당깁니다. 삼 루 쪽 베이스 맞고
삼 루 땅볼이 나서 삼 루수가 베이스를 찍었어. 투아웃 됐지.
베이스 맞고 추신수 런다운에 걸립니다.
그냥 이렇게 베이스를 찍으면 아웃이 아니고 그때부터 태그 플레이가 되는 거야. 강남 이제 몰고 갔지. 근데 이제 이 루 주자가 삼 루까지 와 있었고 삼 루 주자가 뭉친 거야. 이제 같이 겹친 거야. 근데 갑자기 갑자기 이 루 주자가 다시 또 이 루로 뛰는 거야. 또 삼 루에서 이 루로. 걔는 아웃이고 빠진 거거든. 근데 갑자기 걔를 이제 따라가기 <laughs> 시작을 하는 거야. 이미 아웃된 애를. 아웃을 한 세 번, 네 번을 얘기했어. 얘 아웃이라고, 얘 아웃이라고 계속 얘기했거든.
자, 그리고 아직 태그가 안 됐어요.
그게 이제 삼 루 주자가 추신수였는데 추신수가 어?
선언됐고 자, 홈에 들어왔습니다.
어? 어? 하다가 홈으로 이렇게
홈에 들어왔습니다. 홈에 들어왔습니다.
그냥 그걸로 게임이 끝났어.
지금은 야구 정말 수십 년을 봐도 또 이런 장면은 이제 처음 보게 되는데요.
추신수의 득점. 예.
야, 우성이가 그때 던지고 있었잖아.
제가 그 홈에 던지라고 좀 제발 던져달라고 던져달라고.
아, 너 홈에서 계속 어, 아니, 너 그때 그 마음 어땠어, 빨리?
내가 야구를 잘못 알고 있나? 아, 진짜 진짜 그러고 생각.
나도 순간 그랬거든.
내가 야구를 잘못 알고 있나?
근데 뭐 저도 실수한 거지만 그 자리에 있던 선수들, 에스에스지 선수들, 엘지 선수들 다 실수했어요. 다 귀신 본 거예요. 솔직히 말하면.
저, 전, 저는 안 봤는데요?
나도 안 봤는데?
그러니까 주자랑 공에 손이 있었던 사람들 다 귀신을 본 거예요.
맞짱 떠.
해외 토픽
진짜 완전 어, 거기까지 올라갔었거든요.
즐겨봐 E채널.